오늘도 삼월 이십육일 새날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은 항상 교회 공동체를 귀하게 여기셔서 그 공동체를 은혜롭게, 복되게, 평안하게 하는데 관심이 대단히 크십니다. 그 공동체, 교회를 말하죠. 하나님은 교회가 은혜롭고 복되고 평안하게 되는 것이 늘 우선순위고 그것이 하나님께 영광된다 하는 사실을 우리에게 종종 가르쳐 주십니다. 자, 그럼 교회가, 공동체가 은혜롭고 평안하고 또 거룩하게 되는 방법, 하나님이 제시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보자고요. 오늘 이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명령하여 모든 나병 환자와 유출증이 있는 자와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 자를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라 그랬습니다. 내보내라. 하나님께서 단호하시죠? 내보내라. 하나님은 공동체가 더럽혀지는 것은 그냥 놔두지 않습니다. 단호하십니다. 남녀 막론하고 하나님이 계신 공동체가 오염될 가능성이 있으면 내보내라. 내보내라. 그 사람들이 미워서가 아니라 공동체, 즉 교회를 지키기 위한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런 거죠. 이단에 빠져 있는 자, 도박에 빠져 있는 자, 색욕에 빠져 있는 자, 여기저기 험담을 해서 사람들 관계를 이간질시키고 싸움을 일으키는 사람, 하나님 보시기에 교회를 더럽히는 유출병자와 다르지 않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교회를 휘젓고 어지럽히고 분란을 일으키는 것에 단호하십니다. 내보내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들에게 죄를 깨닫고 회개하도록 권면하고 기회를 주고 돌이키게 해야 합니다. 한두 번 그랬다고 내보내다가는 교회 남아날 사람이 없겠죠. 우리가 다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죄도 짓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계속 반복해서 회개하지 않고 돌이키지 않고 계속 반복해서 습관적으로, 아니 오히려 즐기면서 교회를 어지럽힌다면 진영 밖으로 나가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내보내라. 물론 교회가 그런 사람을 밖으로 내보낼 때 당회를 통해서 신중하게 결정해야 할 것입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무작정 덮어주는 것은 덕이 안 됩니다. 그리고 죄를 지어서 남에게 손해를 끼쳤으면 본래의 값에다가 오분의 일의 배상금을 더 주라. 그렇게 오늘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육 절 말씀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라. 남자나 여자나 사람들이 범하는 죄를 범하여 여호와께 거역함으로 죄를 지으면 그 지은 죄를 자복하고 그 죄값을 온전히 갚되 오분의 일을 더하여 그가 죄를 지었던 그 사람에게 돌려줄 것이라 했습니다. 오분의 일을 더해서 돌려주어라. 다른 사람에게 금전적인 손해를 끼쳤다면, 물질의 손해를 입혔다면 원래 본전은 물론이요, 거기에 오분의 일을 더해서 사죄할 마음을 갚아서 갚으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공동체의 화목이 지켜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손해를 끼친 사람은 자기의 진심을 보이기 위해서라도 오분의 일의 배상금을 지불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로써 공동체를 덕스럽게 유지하는 겁니다. 법에는 없지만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길에서 백만 원을 주었다고 칩시다. 그러면 그걸 자기가 가지면은 그거는 범죄입니다. 반드시 경찰에 신고해야 합니다. 그러면 경찰관은 그걸 받아가지고 주인을 찾겠죠. 주인을 찾았습니다. 그러면 주인은 그 잃어버린 돈에서 십분의 일을 십만 원을 주어서 경찰서에 신고한 사람에게 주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다 관례로 그렇게 합니다. 그게 법 조문에 주운 사람은 십분의 일을 돌려주어야 된다, 뭐 그런 조문이 있는지 제가 확실히 확인은 못했습니다만 보통은 그렇게 합니다. 돈을 주었으면은 찾아준 사람에게 오분의 십분의 일을 돌려주는 게 그게 사회적인 약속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잃었던 것을 찾은 사람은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그 중에 십분의 일을 줌으로써 그걸 주어서 견물생심이라 했는데 자기가 쓰지 않고 원래 주인을 찾아주었으면은 십분의 일을 받으면 또 아이 기분 좋다, 감사하다 그런 마음 갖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도 그렇게 오늘 민수기 말씀에 정해 주셨습니다. 남에게 잘못 손해를 끼쳤으면 오분의 일은 돌려줘라. 그럼으로써 그 공동체가 화목하게 평안하게 유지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육사, 우리나라식으로는 육군사관학교를 웨스트포인트라고 합니다. 아주 유명한 학교입니다. 공부도 잘하고 또 육신, 육체도 건강하고 정신도 바르고 성실하고 착한 학생들이 많이 입학하는 웨스트포인트 미국 육군사관학교 졸업생들 중에서는요, 대통령도 나오고 회장도 나오고 교수, 총장, 장군 많은 위인들을 배출한 그야말로 세계적인 명문 학교입니다. 웨스트포인트. 웨스트포인트 리더십이라고 하는 책이 있습니다. 그 책에 보면은 웨스트포인트 생도들은 옳은 일을 선택하도록 교육받는다고 합니다. 옳은 일을 뭔가 판단하고 결정할 때 이게 아주 옳은 것이냐, 우리나라에 공동체에 옳은 것이냐, 이걸 선택의 기준으로 삼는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뭐 계엄을 일으키거나 뭐 이런 일을 하지 않겠죠. 합당한 일이 아니니까. 옳은 일을 하도록 선택을 받기 때문에 그 졸업생들은 많은 사회 지도층, 존경받는 인사, 리더들을 지금도 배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 옳은가를 생각하는 것을 우리식으로 말하면 다 같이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예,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로 응용되겠습니다. 뭔가 판단하고 결정할 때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를 생각하심으로써 교회에서건 가정에서건 세상 속에서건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시는 복된 성도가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